법문에다가 나를 던지지를 못해요. 법문을 못 받아들여요. 내가 딱 따져보고 맞다 싶으니까 법문을 듣는 거지. 자기가 딱 살펴보고 맞다 싶으니까 듣는 거지 법문을 믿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자기 판단을 믿고 있기 때문에 계속 법문을 들으면서도 계속 판단이 돌아가고 자기 판단을 계속 믿는 거지. 계속 공부한다고 하면서도 자기가 이해한 것을 믿고 있는 거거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법이 있어요. 알고 있는 거. 그것과 다르게 제가 말을 한다면 어? 저건 아니잖아? 이럴걸요. 법문을 믿는다면 자기가 알고 있는 법문과 다른 말을 해도 그게 믿어져야 되잖아요. 자기가 파악한 것을 믿고 있기 때문에 자기가 파악한 것과 다른 말을 하면 어? 스님 저건 아니잖아? 왜? 자기가 알고 있는 게 있거든. 법, 법에 대해서. 그것 때문에 공부가 안 되거든요. 법에 대해서 아는 것 때문에 공부가 안 돼요. 아는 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아는 것은 자기가 자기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아는 것들이 다 있어요. 자기 기준과 다른 법문을 하면 어? 저건 아니지 않나? 분명히 이럴 거예요. 그거는 아는 게 있다는 거예요. 걸려 들어버린 거지. 아는 것과 아무 상관이 없다. 아는 것 속에서는 자유로울 수가 없다. 그게 굴레가 된다. 아는 것은. 아는 것은 전부 고정화 지운 거잖아요. 고정화 지우지 않으면 알 수가 없죠. 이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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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이, 이, 이러해야 알 수가 있지. 그렇지 않으면 그걸 어떻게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분별심 속에서 살고 있는 여기서 한번 분별심 아닌 분별심을 벗어난 이런 경험을 해봐야 된다. 실제적으로 그렇게 한번 그런 경험을 해봐야 된다. 그래야 맨날 저렇게 말하는 저게 왜 저렇게 말하는지 알게 되고 일체의 모든 고가 순간에 소멸이 된다. 순간에 없어져 버린다. 고가 있다가 소멸되는 게 아니고 자기가 분별심 속에 있을 때는 고가 있고 거기서 깨고 보면은 고가 원래 없네. 안목이 밝아지면 고가 원래 없네. 원래 없었네. 아이고 나 혼자 꿈에 빠져 있었네. 내가 내 인생을 살면서 이러쿵 저러쿵 내 인생이 어떻게 이 모양인가 하고 괴롭게 살았는데 탁 깨어나고 보니 에이 그거 다 내 생각 속에서 내 마음 속에서 내 분별심 속에서 그러고 있었네. 원래부터 그런 게 있는 게 아니었네. 말하자면 내가 착각에 빠져 있었네 하는 게 딱 보인다니까요.